제발 좀, 제발 좀 앵무새처럼 떠들지 말고 명확한 근거로 얘기를 해라.
음, 공포스러운 기사들이 많더라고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대사무대워. 안녕하세요, 부룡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음, 주간뉴스 브리핑에 저희 부지런 카페의 비타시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첫 번째 참여를 하시게 된 비타시님 한번 인사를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비타씨입니다. 제가 여기 왜 나왔는지 궁금하시죠? 저 원래 비타티비에만 나오는데. <laughs> 아, 좀 더 매끄러운 진행과 좀 여러분들의 전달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진행자로서. 그래서 앞으로 제가 뭐 핵심 키워드나 여러 가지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좀 심도 있는 내용은 부룡님께 질문하는 형식으로 앞으로 이렇게 주간뉴스 브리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괜찮으신가요?
네, 저는 좋습니다.
<laughs> 네.
어, 제가 하도 그 딱딱하게 진행을 할까봐 비타시님이 걱정을 하셔서 옆에 이렇게 앉기로 하셨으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주 뉴스 기사를 싹 다 읽고요. 과연 지난주의 핵심 키워드는 뭐였는지 좀 정리를 한번 해왔어요.
아, 그래요?
네. 공포스러운 기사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딱 공포스러운 분위기죠.
키워드를 정리를 해보면 대출 규제, 그 다음에 그 보유세, 그리고 최근에 가장 심각한 코로나 십구까지 얹어지면서 삼 대 악재로 인해서 매도자 우위 시장에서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변환되었다. 하락세가 곧 시작인가? 라는 식의 기사들이 겁나 많더라고요. 어머, 죄송해요. 지금 엄청 많더라고요. <laughs>
<laughs> 어, 아마 이런 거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아우, 죄송합니다. 네. 아우, 필터를 좀 거쳐야 되는데, 네. <laughs> 엄청 그런 공포스러운 분위기의 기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그렇게 흘러갈 것인지 궁금해서 이렇게 제가 뽑아왔습니다.
음, 네, 잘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삼월 이십이일 날짜로 기사를 좀 따왔는데요. 이때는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강남이 본격적으로 한 오억대, 사, 오억대 정도 떨어졌다라는 기사를 찾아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사일 날짜 기사로 마용성이 한 이억 정도 급매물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가 됐고, 같은 날 오후 기사로 노도강까지도 하락세가 이어졌는데 이 노도강은 한 수천만 원 정도의 하락세가 나왔다라는 식의 기사 흐름이 보이더라고요. 강남, 마용성, 노도강, 금액별로 이렇게. 정말 이런 식으로 계속 분위기가 가면 서울이 하락이 정말 시작인 건지 궁금해서요.
아무래도 모든 시장이 하락세가 펼쳐지게 되면 강남뿐만 아니라 결국엔 노도강까지 하락세가 이어지는 거는 당연한 현상이죠. 근데 이 기사에서 조심, 조심스럽게 봐야 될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떤 부분이 좀 조심스럽게?
그러니까 뭐냐면 결국에는 지금 이 현상이 아까도 뭐 삼 대 악재라고 표현하셨죠?
네.
사실 뭐 대출 규제가 있었다라든지 뭐 보유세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은 기존부터 계속 있어 왔던 거기 때문에 사실 앞으로 어 이걸로 인해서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 최근에 코로나 악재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갑자기 나타난 변수잖아요.
네.
사실 어느 누구라도 이런 상황이면 공포스럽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 상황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너무나 당연한 공포심리에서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 현상을 가지고 무조건 본격화됐다라든지 그렇게 보기에는 조금 좀 무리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음. 그런데 또 반대로요. 그 성남, 경기도 쪽, 인천 같은 곳은 또 상승을 했다라는 이런 반대되는 분위기의 기사도 또 보이더라고요. 같은 주간에. 그래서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보시는지.
그러니까 그렇게 보셔야 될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독자들이 되게 혼란스러운 상황이잖아요.
네, 기사도 혼란스러워요.
네, 그러니까 기사 자체에서 강남이나 노도강이 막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이제 보여주신 이 자료를 보니까 뭐 성남 아파트 뭐 중위 매매 가격이 구억 이상 육박을 한다. 또는 뭐 풍선 효과가 나서 인천 쪽으로 외지인들이 아파트 매입하러 들어간다, 급증한다, 이런 기사가 나오잖아요. 이 기사를 <clears throat> 그 기간으로 놓고 보게 되면 어, 어디는 떨어지고 오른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 기사는 목적이 다른 기사예요.
어, 어떻게 다른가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예 처음부터 목적을 가지, 가지고 코로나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문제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얘기했던 기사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기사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 거기 아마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난해 말 발표된 십이 일육 대책 이후에 올 이월까지 어, 한국감정원에서 나온 자료를 보면 이런 기사가 나와요.
네. 아,
네, 그럼 결국에는 앞에서 봤던 내용은 그냥 단순히 코로나 사태 이후에 나타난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지금 나와 있던 인천이나 성남 지역에 어디 어디가 어떻게 됐다라고 하는 내용은 그 이전에 나왔던 그 데이터, 결과를 가지고 코로나랑 상관없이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월까지에.
그래서 이걸 섞어서 보시면 그냥 무조건 혼란스러우신 거죠.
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성남, 인천, 외곽 지역 같은 경우는 상승했다라는 지금의 기사가 사실은 예전 과거 데이터, 그러니까 최근까지의 그 데이터를 가지고 결과로서 얘기해서 상승을 했다, 풍선 효과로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보를 전달해 준 거죠.
그쵸. 제가 뽑아온 삼 대 악재 이런 기사들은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위축된 현상 자체를 설명을 하는 거죠.
그렇죠.
현재 분위기.
예, 위축된 현상, 그러니까 즉 지금 코로나 때문에 현재 강남 지역이나 노도강 지역의 분위기가 이렇다.
이렇다.
근데 이 이렇다가 무조건 앞으로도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되게 많은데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아, 네. 이럴 것이다. 네.
왜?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다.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라는 거죠.
네. 저는 아직 부룡님만큼 기사를 이렇게 조목조목 알 순 없잖아요. 이면의 현상까지도 알 수는 없으니까 제가 되게 많은 기사들을 보거든요.
네.
혼란스러운 기사 속에서 제가 이런 기사를 또 봤습니다.
네, 어떤 기사죠?
롤러코스터 강남 집값 어디로 튈지 유월까지는 알 수 없다. 유월까지 아마 보유세 그때 시기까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사실은 알 수 없다.
그, 네, 맞아요.
지금 이 현재 분위기로 단정짓지 말아라. 이런 기사거든요.
오히려 되게 좀 객관적으로 본 기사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쵸. 네. 그래서 뒤에 본문을 보면요. 제가 이 부분 때문에 아, 이 기사가 정말 찐 기사구나. 전문가들은 갑작스러운 급락과 상승 반전 매물 모두 시세를 정확히 반영한 것은 아니라고 봤다. 지금은 각자의 사정에 따라 매물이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같은 가격대 매물이 지속적으로 나오지 않는 한 몇억 원이 떨어지고 올랐다. 이런 기사에 현혹되지 말라라는 식의 문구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 말에 굉장히 전적으로 공감하는 게 <clears throat> 생각을 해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강남이나 뭐 그다음에 노도강이나 이런 동네에서 나왔던 어떤 급매물, 이게 과연 모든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물건을 내놨을까라고 생각해보면 현장 가보셔서 아시잖아요.
네. 그쵸. 가봤죠.
현장 가서 보시면 그 매물들이 갑자기 그 단지가 이백 단, 이백 가구 세대다 그러면 이백 가구 세대의 모든 물건이 다 쏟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요. 한 개, 두 개씩 툭툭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이 상황 때문에 자금이 말린 누군가가 급매물을 던졌거나 또는 다주택자라든지 이런 투자자가 이런 공포 분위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돼서 물건을 던졌다든지, 바로 그런 부분이라고 하면은 이 물건들이 빠지면 나머지 물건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나오겠느냐?
음? 그쵸.
안 나오면 이 현상은 잠시 어떤 특정 그 문제에 의해서 나타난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은 삼 대 악재라고 해서 대출 규제, 보유세, 코로나십구를 보통 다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이런 현상의 가장 큰 그 요인은 코로나십구이고 얘가 장기화가 될 거냐 아니면 곧 잠식이 될 거냐에 따라서 이 분위기가 어떻게 바뀔지는 그때 가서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걸로 인해서 가격이 이렇다 현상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 안 된다라는 의견이신 거죠?
그렇죠. 아주 정리를 잘 하시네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또 다른 기사를 보니까요. 얘도 좀 객관적인 것 같더라고요.
네.
보시면 무조건 빨리 파세요. 누가 부동산 폭락, 공포팔이를 하나 이런 식의 헤드라인이 있더라고요. 본문을 딱 읽어보니까 처음에 내가 한 달 전에 그랬잖아요. 보세요. 주가도 그렇고 서울 집값도 우수수 떨어지고 있잖아요. 무조건 빨리 집 파세요. 라는 식의 유튜버 요즘 공포팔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말라라는 기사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찐 기사가 아닐까.
네, 이거에 대해서 저도 극- 극히 공감을 하는 게 뭐냐면, 예, 할 말이 많죠.
할 말이 많으시죠?
이런 거 보게 되면 조금 화가 나요. 왜 그러냐면, 지금 과연 떨어지니까 팔아라고 얘기한 게 이번만 그랬느냐 생각해보면 지난 십여 년 전에도 똑같은 현상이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 집 파셨던 분들 결국 그때 그 속상함 때문에 지금 집을 사겠다고 뛰어들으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현상들을 가지고 또 설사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 이후의 상황들 또는 그 과거 전의 상황들을 보게 되면 원래 자산시장은요 사이클처럼 오르락 내리락 해요. 근데 그거의 특정 부분만 가지고 떨어진다라고 얘기하면 그 뒤에 오르는 상황 때는 어떻게 그분들한테 뭐라고 하실 건지 그게 제일 궁금한 거죠.
음.
그때는 안 나오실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보다 정확하게 뭐 예를 들어 집을 살 거면 어떤 식으로 사는 게 좋고 어떤 식으로 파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지, 지금 뭐 본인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 그러니까 파셔야 돼요, 뭐 대안을 만들어주고 얘기한다거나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런 얘기 없이 그냥 무조건 공포만 얘기하니까 좀 화가 많이 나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굉장히 믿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통계 지표나 그런 것들을 어쨌든 해석을 좀 왜곡되게 해서 공포 심리를 주는 거잖아요. 데이터 쪽으로도 얘기를 해버리니까 사실 사람들이 많이 좀 혼란스러워하고 겁을 먹고 심지어는 집을 파시는 분들도 저는 봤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제일 안타까운 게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아요. 그 두 번이라면 이십사 시간 중에 딱 두 번 맞는 걸 가지고 엄청나게 큰 것처럼 얘기를 한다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속상한 거죠. 오히려 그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명확한 근거로 얘기를 해라.
음.
그 명확한 근거가 제발 좀, 제발 좀 가계부채 문제, 뭐 금리 인상, 미, 미국의 뭐 이런 식으로 이미 수많은 책에서 집값이 떨어질 것이다, 무슨 경제 위기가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매번 했던 얘기를 앵무새처럼 떠들지 말고 진짜 어떤 현상을 보면서 이 문제 때문에 이런 부분은 위험하다라고 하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좋다, 그 부분은 왜 이렇다라고 하는 부분을 대안을 같이 좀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요.
음. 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그 기사에 있는 내용 하나만 보게 되면 되게 많이 혼란스러우시거나 또는 특정 어떤 부분으로 치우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시니까 기사 내용을 여러 개를 같이 복합적으로 보시고요. 주변에 계신 분들 또는 무슨 많은 전문가들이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여쭤보시거나 해서 조금 더 객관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좀 노력하셨으면 좋겠고요. 공포스러운 부분이 많지만 세상이 공포도 있었지만 항상 희망도 있었다는 거, 그런 걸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준비한 기사는 여기까지고요. 정리를 좀 해보면 어, 기사 여러 개를 복합적으로 보라는 부룡님 말씀이 있었고요. 진짜를 구별하는 눈을 위해서는 열심히 공부하시고 현상을 파헤치시고 이면까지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인데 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있는 현재의 모습은 오늘 현재의 모습입니다.
앞으로의 모습을 기사를 통해서 너무 연연하거나 기대하지 마시고요. 보면서 아, 이렇게 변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몇 번 경험하시다 보면 아마 여러분 스스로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거라 믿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그 부동산 뉴스 브리핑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그러면 다음 주에 이번 주에 기사를 가지고 정리를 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어떻게 클로징 멘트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저 비타티비는 안녕 이러거든요. 부지런티비도 만들어주시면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그렇고요.
네.
어, 다음 주에
그러면 비타TV 하는 것처럼 안녕 해주시죠.
오늘은요?
네.
그럴까요? 다음 주에 그러면 저희는 뭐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해보고 클로징 멘트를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죠.
네. 네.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안녕을 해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laughs> 네.